아니, 그러면 여기가 길이 아니야? 여기가 길이 아니라고? 잠깐만. 얘는 다시 부활한다고? 아니, 잠깐만. 아니, 그럼 쟤네 다 죽여야 돼? 야, 얘네까지 부활할 줄 몰랐다. 이봐, 어딜 도망쳐. 내가 더 빨라 임마. 야, 이걸 기어코 다시 하면서 또 다 잡았네. 아니, 그러면 난 도대체 무엇을 위해 그토록 이런 고생을. 아우, 꼴받아.
Why you bully me? Fucking bitch, why you bully me?
아우, 짜증나.
Everyone asking.
그 독지대를 다시 헤쳐서 지나가야 되나? 아, 까마귀 픽업 서비스 없나요? 아이, 잠깐만. 나 이거 진짜 좀 길 좀 알아야 되겠는데, 인터넷 뒤져봐가지고.
A few moments later.
아, 인터넷에서 알아본 결과 여길 씨발 다시 돌아가야 된다니. 그래, 뭐 여기에 올라가는 엘리베이터라도 있는 게 어디냐.
It was at this moment that he knew. He fucked up.
어, 씨발? 야! 아, 왜 화덕불 전송 시스템이 없냐고. 아, 이거 그냥 3였으면 화덕불에 앉아서 지역 이동 눌렀으면 딱 됐는데 이거. 돌아왔다. 아, 스위트홈. 야, 오랜만이다. 니들 존나 보고 싶었다. 사방녀도 안녕. 오, 씨발, 전 대가리는 또 뭐야. 야, 얘 이빨 되게 초식동물처럼 생겼다, 이빨이. 아, 여기구만. 테마파크. 이거 즐거운 놀이동산. 그래, 와라. 야, 이 새끼 뭐지? 순간 고수인가 싶었는데. 뭐야, 씨발. 뭐냐? 아무튼 존나 위험해 보임.
내려갑니다.
오케이, 저긴 길이 아닌 것 같다. 확실해. 쟤 낙사하는 거 보니 확실해졌다.
일로 들어가야지. 달려서 통과? 지랄하지마! 지랄하지마! 자, 이거 너무 촘촘한데? 아니다, 이건 지랄이 아니다. 오, 아슬아슬했다리. 너무 무서운 레후. 아, 씨발. 에이, 씨발. 아, 개새끼들아! <laughs> 씨발. 아니, 맵이 왜 이따구냐? 야, 여기 죽은 흔적 좀 봐라, 세상에나. 후! 뭐지, 여기는? 다음 지역인가? 응, 아니. 아, 저 거인 새끼가 돌을 계속 공급하고 있는 거구나. 야, 잠깐만! 미친놈아! 아, 몰라, 일단 여기로 내려가는 게 맞는 것 같다. 화투뿔이 있으니까. 가라, 타르커스! 들어와, 타르커스! 가라, 타르커스! 몸통 박치기!
나는 누구의 명령에도 따르지 않는다.
우와! 야! 가라, 타르커스! 몸통 박치기!
난 나보다 약한 녀석이 시키는 말은 듣지 않아.
타르커스? 가라, 타르커스! 어, 안 돼! 야, 단단한 거 보소, 형님. 와우.
그거 도와드려야겠다 좀. 흐짜. 어딜 감히 잡으려고. 오! 오! 낙사할 뻔했다. 안 돼요! 안 돼요! 싫어요! 하지 마세요! 타르커스! 안 돼! 그 잡기랑 방어가 안 된단 말이야. 타르커스 제발! 제발! 타르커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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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 형님. 후. 아주 무대를 뒤집어 놓으셨다 타르커스 형님. 어우야, 전통 이동수단. 자, 제가 갑니다. 당신이 신도가 갑니다. 아노르론도로 갑니다. 아노르론도.
Ashen One, hearest thou my voice still?